연예 엔터, 패션 뷰티, 셀럽미디어.
성유리의 남편이자 프로골퍼 안성현을 둘러싼 빗썸 실소유주 의혹을 받는 강종현과 친분 관련 의혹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서 서울남부지검 금융조사이부는 지난 오일 사기, 배임수재 등 혐의로 안성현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안성현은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에 가상화폐를 상장시켜준다는 명목으로 한 가상화폐 업체로부터 수십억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검찰은 안성현이 빗썸 실소유주 의혹을 받는 강종현 씨와 친분을 이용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보고 있습니다. 안성현은 지난해 시월 강종현이 타고 다니는 고급 외제차 소유자로 알려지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는 빗썸 관련 상장사를 지배하는 이니셜의 전신 비트 갤럭시아 조합원이며 비덴트에 육억 원을 투자한 것으로 전해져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이에 성유리는 강 씨는 모르는 사이라면서 남편과 강종현의 친분 정도에 대해서도 아는 바 없다라고 계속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대표로 있는 화장품 회사 율리아엘이 강종현의 여동생이 대표이사로 있는 버킷 스튜디오로부터 투자받은 사실이 드러났고 뒤늦게 삼십억 원을 돌려줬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강종현은 지난 이월 여동생과 공모해 회사 돈을 빼돌리거나 주가를 조작하고 공시 의무를 피하기 위해 전환사채를 차명으로 거래했다는 혐의로 구속 기소돼 재판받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친분 의혹이 불거질 때마다 모르쇠로 일관했던 성유리. 하지만 안성현의 구체적인 혐의가 알려지고 구속 위기에 놓인 상황에서도 계속 아는 바 없다라는 입장을 고수할지 주목됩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